나이보다 중요한 건 마음의 젊음입니다. 오프닝. 거울 앞에 서면 늘 같은 생각이 듭니다. 언제 이렇게 늙었을까? 주름진 얼굴, 희끗희끗한 머리, 처진 눈가. 거울 속 모습은 낯설기만 합니다. 마음은 아직 30대 같은데 몸은 벌써 70을 바라봅니다. 주변에서는 말합니다. 나이값 좀 하라고, 이제 그만 쉬라고. 하지만 지금부터 들려드릴 두 사람의 이야기를 들으면 여러분은 알게 될 것입니다. 같은 나이라도 누군가는 늙어가고 누군가는 젊어집니다. 그 차이는 단 하나, 마음이 어디에 있느냐입니다. 한 사람은 60에 늙어버렸고 다른 사람은 70에도 청춘입니다. 부산 해운대에 사시는 박정수 씨와 김영희 씨. 두 사람은 같은 아파트 단지에 삽니다. 나이도 비슷합니다. 박정수 씨는 올해 68, 김영희 씨는 69. 둘 다 배우자와 사별하고 혼자 삽니다. 자식들은 모두 독립했습니다. 겉으로 보면 비슷한 처지입니다. 하지만 두 사람의 삶은 완전히 다릅니다. 박정수 씨는 매일 집에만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텔레비전을 켜고 점심을 먹고 낮잠을 자고 저녁을 먹고 다시 텔레비전을 봅니다. 외출은 병원 갈 때와 마트 갈 때뿐입니다. 사람 만나는 것도 귀찮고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도 싫습니다. 그저 하루하루를 버팁니다. 반면 김영희 씨는 바쁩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 공원에서 조깅을 하고 오전에는 수영을 배우러 갑니다. 점심 후에는 도서관에서 책을 읽거나 친구들과 차를 마십니다. 저녁에는 댄스 동호회에 나갑니다. 주말에는 등산을 가거나 문화 행사에 참여합니다. 두 사람은 가끔 아파트 엘리베이터에서 마주칩니다. 박정수 씨가 김영희 씨를 볼 때마다 생각합니다. 저 나이에 뭐가 그리 바쁜지 쉬엄쉬엄 살면 되는데. 김영희 씨는 박정수 씨를 보며 안타까워합니다. 아직 젊은데 왜 벌써 늙은 사람처럼 사는지. 그러던 어느 날 두 사람에게 각각 전환점이 찾아왔습니다. 첫 번째 경고. 박정수 씨는 건강검진을 받으러 갔습니다. 1년에 한 번 받는 정기검진이었습니다. 별 생각 없이 갔는데 결과가 좋지 않았습니다. 의사가 심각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혈압도 높고 혈당도 높고 콜레스테롤 수치도 위험 수준이라고. 이대로 가면 큰 병이 올 수 있다고.
박정수 씨는 당황했습니다. 자신은 특별히 아픈 곳이 없었습니다. 그저 가끔 피곤하고 무릎이 아프고 소화가 안 되는 정도였습니다. 의사는 설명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문제라고, 증상이 없다고 건강한 게 아니라고, 지금 당장 생활 습관을 바꾸지 않으면 위험하다고, 운동을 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적어도 하루 30분 이상 걷거나 뛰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식습관도 바꿔야 한다고 했습니다. 짜고 기름진 음식을 줄이고 채소와 과일을 많이 먹어야 한다고, 그리고 사회 활동을 하라고 했습니다. 사람을 만나고 취미 생활을 하고 뇌를 활발히 사용해야 한다고. 박정수 씨는 집으로 돌아와 생각했습니다. 운동을 해야 한다니 귀찮은데, 식습관을 바꿔야 한다니 맛없는 걸 어떻게 먹나. 사회활동을 하라니 사람 만나는 게 제일 싫은데. 며칠 고민하다가 결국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예전처럼 살았습니다. 석 달 후 박정수 씨는 쓰러졌습니다. 집에서 텔레비전을 보다가 갑자기 가슴이 아팠습니다. 숨이 차고 식은땀이 났습니다. 겨우 전화기를 잡고 응급실에 전화했습니다. 구급차가 왔고 병원으로 실려갔습니다. 다행히 큰일은 아니었습니다. 협심증이었습니다. 하지만 의사는 경고했습니다. 다음에는 심근경색이 올 수 있다고. 지금이라도 생활 습관을 바꾸지 않으면 정말 위험하다고. 박정수 씨는 그제서야 겁이 났습니다. 죽고 싶지 않았습니다. 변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변해야 할까요? 평생 이렇게 살았는데 지금 와서 바꿀 수 있을까? 박정수 씨는 막막했습니다. 그때 병실 창문 밖으로 누군가가 보였습니다. 병원 정원에서 산책하는 사람. 자세히 보니 김영희 씨였습니다. 두 번째 만남. 김영희 씨는 친구 병문안을 왔다가 정원을 산책하고 있었습니다. 박정수 씨가 창문을 두드렸습니다. 김영희 씨가 올라다 보고는 놀란 표정이 지었습니다. 잠시 후 김영희 씨가 병실을 찾아왔습니다. 무슨 일이냐고 물었습니다. 박정수 씨는 자신의 이야기를 했습니다. 건강검진 결과, 의사의 경고, 그리고 쓰러진 일. 김영희 씨는 진지하게 들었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이제라도 변해야 한다고. 늦지 않았다고. 박정수 씨는 한숨을 쉬었습니다. 알고는 있다고. 하지만 방법을 모르겠다고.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김영희 씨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자기를 따라오라고. 자기가 도와주겠다고. 퇴원 후 박정수 씨는 김영희 씨에게 연락했습니다. 김영희 씨는 약속을 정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7시. 아파트 정문 앞에서 만나자고. 박정수 씨는 망설였습니다. 아침 7시라니. 하지만 거절할 수 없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박정수 씨는 억지로 일어났습니다. 수십 년 만에 이렇게 일찍 일어난 것 같았습니다.
정문 앞에 나가니 김영희 씨가 이미 와 있었습니다. 운동복을 입고 활기찬 표정으로. 박정수 씨는 부끄러웠습니다. 자신은 허름한 옷에 부수수한 모습으로. 김영희 씨는 신경 쓰지 말라고 했습니다. 처음엔 다 그렇다고. 함께 걷기 시작했습니다. 천천히 공원을 향해. 박정수 씨는 10분도 안 돼서 숨이 찼습니다. 멈춰서 쉬었습니다. 김영희 씨는 기다려줬습니다. 조급해하지 말라고, 천천히 가면 된다고. 30분을 걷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박정수 씨는 땀으로 흠뻑 젖었습니다. 힘들었지만 기분이 이상했습니다. 상쾌했습니다. 오랜만에 느끼는 감사기였습니다. 김영희 씨는 말했습니다. 내일도 같은 시간에 보자고. 박정수 씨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두 사람은 아침마다 함께 걸었습니다. 처음엔 30분이 한계였지만 일주일 후에는 40분, 2주일 후에는 50분을 걸을 수 있었습니다. 박정수 씨는 변화를 느꼈습니다. 몸이 가벼워지고 잠도 잘 오고 기분도 좋아졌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박정수 씨가 물었습니다. 김영희 씨는 왜 이렇게 사는 거냐고. 이 나이에 뭐가 그리 바쁜지, 쉬엄쉬엄 살면 되는데. 김영희 씨의 대답이 모든 것을 바꿔놓았습니다. 세 번째 깨달음. 김영희 씨는 잠시 생각하더니 말했습니다. 자기도 예전에는 그렇게 살았다고. 남편이 세상을 떠난 후에 1년 동안 집에만 있었다고. 아무것도 하기 싫고 아무도 만나기 싫었다고. 그저 시간만 보냈다고. 그런데 1년이 지나고 보니까 자신이 너무 늙어 있었다고. 겉으로 몸이 늙은 게 아니라 마음도 늙어 있었다고. 희망이 없고 의욕이 없고 그저 죽을 날만 기다리는 것 같다고. 그것이 두려웠다고. 그래서 결심했다고 합니다. 다시 살아보기로. 나이는 어쩔 수 없지만 마음만큼은 젊게 살기로. 그래서 운동을 시작했고 새로운 것을 배우기 시작했고 사람들을 만나기 시작했다고. 처음엔 힘들었다고. 몸도 따라주지 않고 사람들 눈치도 보이고 자신감도 없었다고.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다고. 조금씩 천천히 꾸준히 했다고. 그리고 1년이 지나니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다고. 지금은 나이를 잊고 산다고 했습니다. 69이지만 마음은 30대 같다고. 하고 싶은 것도 많고 배우고 싶은 것도 많고 만나고 싶은 사람도 많다고. 매일이 새롭고 매일이 즐겁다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을 말했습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고. 진짜 나이는 마음에 있다고. 마음이 늙으면 30대도 늙은이고 마음이 젊으면 70대도 청춘이라고. 선택은 자기 자신이 하는 것이라고. 박정수 씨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평생 나이를 핑계 삼아 살았습니다. 이제 나이가 있으니 못한다고. 늙었으니 쉬어야 한다고. 하지만 그것은 핑계였습니다. 진짜 문제는 마음이었습니다.
마음이 늙어버린 것입니다. 박정수 씨는 물었습니다. 자기도 변할 수 있을까요? 이미 68인데 지금이라도 가능할까요? 김영희 씨는 단호하게 대답했습니다. 가능하다고, 자기가 증명하겠다고, 함께 해보자고. 네 번째 변화. 그날부터 박정수 씨의 삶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아침마다 김영희 씨와 함께 걸었습니다. 한 달이 지나자 걷는 것에 익숙해졌습니다. 김영희 씨가 제안했습니다. 이제 수영을 배우자고. 박정수 씨는 망설였습니다. 평생 수영을 안 해봤는데 지금 배울 수 있을까? 김영희 씨는 걱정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자기도 60에 처음 배웠다고. 처음엔 물이 무서웠지만 지금은 자유형도 할 수 있다고. 박정수 씨는 용기를 냈습니다. 해보기로 했습니다. 수영장에 등록했습니다. 초급반이었습니다. 수강생 대부분이 젊은 사람들이었습니다. 박정수 씨는 위축되었습니다. 하지만 김영희 씨가 옆에 있어서 든든했습니다. 첫 수업은 물에 얼굴 담그기였습니다. 간단해 보였지만 막상 해보니 무서웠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매주 두 번씩 수업에 참석했습니다. 한 달, 두 달, 석 달. 조금씩 나아졌습니다. 처음엔 물에 뜨는 것도 힘들었는데 이제는 얕은 곳에서 헤엄을 칠 수 있었습니다. 박정수 씨는 신기했습니다. 68의 나이에 수영을 배우고 있다니. 6개월이 지나자 박정수 씨는 25m를 헤엄칠 수 있었습니다. 서툴렀지만 해냈습니다. 평생 못할 줄 알았던 것을 해낸 것입니다. 성취감이 밀려